나뭇잎이 수백 마리의 호랑이로 변했습니다. 어느 날 전라남도 조계산에서 수행하던 혜린선사는 깊은 삼매에 들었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조계산 능어동 골짜기에 내려가라. 그곳이 불법의 도량이다. 혜린선사는 깨어나 조계산을 헤매다 능어교 아래 샘물 옆에서 황금빛 연꽃이 피어오르는 것을 보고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길상사를 창건했으니 그 절이 송광사의 시초입니다. 그로부터 약 삼백사십육 년 후 고려 신종 삼 년 천이백 년 보조국사 지눌스님이 조계산 깊은 골짜기에 들어가 장차 승보사찰이 될 절의 터를 찾고 있었지요. 그러나 산골 전체가 수천 명의 도둑 무리에게 점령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험한 산세를 이용해 지나가는 행인들을 약탈하는 악당들이었죠. 국사는 조용히 무리 앞에 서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조계산은 불법의 성지이다. 조용히 다른 곳으로 옮기거라. 그렇지 않으면 산이 너희를 용서치 않을 것이다. 도둑 두목은 비웃으며 불법이 무슨 소용입니까? 하고 대꾸했습니다. 국사는 미소 지으며 주변에 떨어진 나뭇잎 한 줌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주문을 외우자 그 잎사귀 하나하나가 바람소리와 함께 무서운 호랑이로 변했습니다. 눈이 불꽃처럼 타오르고 이빨이 번쩍이는 수백 마리의 호랑이 떼가 포효하며 도둑들을 에워쌌습니다. 도둑들은 칼을 버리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스님, 제발 살려주십시오. 물러가겠습니다. 그렇게 산을 내려가려 하는 도둑 무리들에게 지눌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에게 머물 곳을 주마. 저 능어교 아래 골짜기로 가거라. 도둑들이 골짜기로 내려가 보니 바위투성이 마른 땅뿐이었습니다. 스님, 여기는 물이 한 방울도 없어서 살 수가 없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지눌 스님이 손에 쥔 육환장 여섯 개의 금속고리가 달린 지팡이로 땅을 세 번 내리치니 땅이 진동하더니 샘물이 솟구쳤습니다. 그리고 골짜기 전체가 맑은 물로 가득 차고 꽃과 나무가 돋아나 생기 넘치는 계곡으로 변했습니다. 도둑들은 눈물을 흘리며 감사 인사를 하고 그곳에 정착했습니다. 지금도 그 골짜기를 도둑골이라 부릅니다. 한편 도둑 두목은 지눌 스님의 신통력을 눈앞에서 확인하고도 못 믿는 눈치였습니다. 스님의 신통이 진짜라면 여기 잉어를 드시고 다시 살려낼 수 있습니까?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입을 벌려 바루에 든 잉어떼를 꿀꺽 삼킨 뒤 물가로 가서 입을 벌리니 잉어들이 살아서 물속에서 헤엄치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그 수가 아까보다 배는 불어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도둑들은 머리를 조아리며 진정 보살님이십니다 하며 감탄했고 송광사 창건을 도왔다고 합니다. 보조국사 지눌스님의 원력이 참으로 대단하시지요. 송광사는 지눌스님 이후 청진국사 몽여, 혼원국사 천연국사 등 총 열여섯 명의 국사가 배출된 인연으로 승보사찰이 되었습니다. 불보사찰 통도사 법보사찰 해인사에 이은 승보사찰 송광사 이야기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도 있는데 공부까지 되는 이번 생엔 불교가 처음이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인연의 시작입니다.